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이 영상을 보면 돈이 들어옵니다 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정말 이 영상을 보면 돈이 들어올까 고민하시는 분들 계세요. 정말 돈이 들어옵니다. 제가 이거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따라해 보신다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 K뱅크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K뱅크도 사실은 돈을 벌 수 있는 앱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K뱅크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일까요? 바로 업비트라는 거 있죠. 업비트. 우리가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요걸 이용하기 위해서 K뱅크는 아마 대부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K뱅크가 앱테크가 되는 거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K뱅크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K뱅크가 500만 명 이상 다운로드를 한 그런 앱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실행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옵니다. 축구를 더 즐겁게 K뱅크가 치킨을 쏜다라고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보시면 축구를 더 즐겁게 K뱅크가 치킨을 쏜다 해가지고 12월 1일까지라고 돼 있네요. 여러분들이 치킨 많이들 드실 거예요. 지금 왜 많이 드시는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바로 월드컵 때문에 많이들 드십니다. 월드컵 때문에가 아니라 월드컵. 정말 월드컵이 치킨을 낳았습니다. 치킨을 낳은 괴물 월드컵입니다. 모든 분들께 1,000원 할인 쿠폰을 300분께는 치킨 세트를 드린다고 매일매일 써있어요. 매일매일일 거예요 아마. 자, 볼까요? 내용을. 보시면 경품의 이미지는 이해를 돕기 위함이다. 쿠폰 지급 및 관련 사용은 하단 유의사항을 봐라. 1,000원 할인 쿠폰은 100만 장 한정 지급이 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을 좀 더 내려볼게요. 확인해주세요 해서 12월 1일까지라고 나와있고, K뱅크 제휴사 사정에 따라 사전 고지 없이 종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문자로 이거를 보내준다라는 거겠죠. 자, FC를 한 사람한테 이걸 준다라는 거고, 요기요 계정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쿠폰 등록은 이런 방식으로 한다. 쿠폰 적용, 잔여금액 결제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요. 뭐 치킨 세트 공짜는 11월 24일, 그 다음에 11월 28일, 12월 2일에 100명씩 3번 추첨을 한다 돼 있고, 당일 바로 혜택이 발송될 예정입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혜택 기프티쇼는 혜택 발송일자 기준 K뱅크에 등록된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로 발송이 된다라고 나오고, 기프티쇼에 안내된 유효기간 내에 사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BHC 치킨 세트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한다. 뭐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어요. 자, 일단 돈 벌 수 있는 그런 방법 첫 번째 알려드렸습니다. 돈을 벌기보단 사실은 이거는 돈을 절약할 수 있는 치킨값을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다면 아직까지 여러분들 두 가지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 돈 되는 혜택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돈 되는 혜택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 뭐 이렇게 사람 모양 뭐 클릭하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자, 사람 모양을 클릭하면 어떤 게 나오냐면은 여기 보시면 5,000원 주고받기라는 게 있네요. 이게 도대체 뭐냐? 자, 친구한테 K뱅크를 소개해주면은 친구가 보낸 링크로 가입하면 너도 나도 5,000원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의 가입좌표가 있을 거예요. 그 가입좌표를 통해서 신규분들은 제가 신규분들 그 다음에 기존분들 해서 구분을 해놓고요. 신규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그걸로 가입을 해주시면 5,000원을 받는다. 아, 대신 저도 5,000원 받는데 여러분들 용돈 좀 주시면 고맙죠. 자, 뭐 하여튼 그런 건 그런 거고. 자, 보시면 이렇게 뭐 친구에게 K뱅크 가입 링크를 보내라 라는 내용이 나오고, 뭐 추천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뭐 추천인 혜택에서 1인당 5,000원 지급을 한다 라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내용 쭉쭉쭉 보면은 10월 31일까지 라고 돼 있어요. 내년 10월 31일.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요거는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두 가지를 제가 벌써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치킨, 그쵸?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입하면 바로 5,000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근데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 하나가 뭐냐? 사실 요게 되게 좀 의외로 알짜배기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기존에 5,000원 같은 경우에는 내가 K뱅크 유저라면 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이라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은 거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좋은 게 뭘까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아까 이 사람 모양 클릭을 했죠. 요 사람 모양 클릭을 했다면 여기 아까 전에 메뉴에서 아래로 조금 내리시면 인기라는 탭이 있어요. 인기. 자, 인기에 매일 10만원 행운이 터지는 행운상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 자, 이 보시면은 이렇게 매일 10만원이 터진다라고 돼 있고 둘 다 100개를 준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매일 10만원이 터지고 100개를 준다라고 돼 있고, 자, 아래 보시면 공유하고 상자 모으기라고 돼 있으며 저는 여태까지 687원을 모았다고 돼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 그죠?
여러분들 영상 아래 요것도 역시 기존 유저에서 좌표 제가 남겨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좌표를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상자가 한 개가 생겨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상자를 열면 뭐가 된다? 돈이 됩니다. 이 돈이 어떻게 되는 거냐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선물 상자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명확하게 얘기하면 K뱅크에서 주는 거죠. 자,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상자가 들어와서 제가 상자를 열어보니 26원, 26원이라고 돼 있는데 10만원의 베팅을 누르게 되면은 나한테 돈이 당장은 안 들어옵니다. 하지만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10만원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기는 거죠. 하지만 저는 별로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원래 어차피 한 명만 주는 거 나는 로또에 당첨도 안 되는데 이런 게 당첨이 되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안 하시고 그냥 지금 줍줍으로 해서 안전하게 26원을 짤짤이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저처럼 말이죠. 그리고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저는 두 개 뭐 다른 사람을 한번 이렇게 링크를 공유해서 한번 받아봤는데 51원을 이렇게 실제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10만원의 베팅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지금 줍줍으로 해서 이렇게 몇십 원 또 받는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주의사항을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아까 전에 100개 이상 받을 수가 100개까지 받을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한 사람에게 받은 공유 링크를 통해서는 총 1개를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동일한 링크에서 반복해서 받을 수는 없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최대 10개 보낸 사람이 서로 다른 공유 링크에서 휴대폰 인증 완료 상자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또한 아래 조금 더 내려보시면 K뱅크 행운상자 서비스 탈퇴 후에 공유 링크를 통해 재가입하는 경우에는 100개가 지급되지 않는다라고 돼 있으며 또한 하루에 열 수 있는 게 10개로 제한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정답은 없고 제가 이 명확한 정답을 알려드릴 수가 없는 거는 저도 이거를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공유를 드리기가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한 앱을 통해서 세 가지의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이게 딱 명확하게 몇백만 원씩 벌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앱테크라는 건 기본적으로 몇백만 원씩 벌려고 기대를 한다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배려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다? 티끌 모아 태산이다 해서 티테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모아둔 거는 하나의 뭔가 돌려막기처럼 용돈을 벌 수 있다라는 정도.
그래서 우리가 어렵지 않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면서 돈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다 보면은 그래도 한 달에 나름 용돈벌이 정도는 된다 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